뉴 다이너스티 삼 점 영 브이식스 모델입니다. 네, 삼천 씨씨 브이식스 육 기통 모델이고요. 이천이 년식 십칠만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인데요. 상태가 굉장히 좋습니다. 자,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. 엔진 미션 상태 좋고요. 어, 외장 상태, 실내 상태도 깨끗하고요. 뭐 옵션이 안 되거나 이런 것들 없이 상태는 최상급 자부하는 차량입니다. 자, 휠 타이어 상태도 굉장히 좋고요. 예, 전국에 한 대밖에 없습니다. 이 귀한 back body로 되어 있고요. 자, 실내 운전석 쪽 모습이고요. 자, 뒷자리 쪽 모습이고요. 제가 검정색 차도 하나 더 가지고 있어요. 검정색, 흰색, 어, 구십칠 년식 포텐샤, 에, 스테이츠맨, 에스엠 오이오 브이, 이런 차 많이 있습니다. 자, 트렁크 공간이고요. 어, 이천이 년식 십칠만 킬로미터 주행한 뉴 다이너스티 삼 점 영 브이식스 모델 오늘 삼백구십구만 원에 최저가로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.